코스모신소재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김사부입니다. 코스모신소재 시월 들어서 장기 이평선이죠. 백이십일 이동 평균선의 지지를 확인한 이후에 거침없는 상승 랠리가 이어지고도 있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도 장중 한때 무려 이십사 퍼센트 이상 상승하는 모습들을 보여줬다가 차익 매물이 출회되면서 이 시간 현재는 십오 퍼센트 정도가 상승을 하고도 있죠. 일단 동사는 이차전지 양극활 물질의 생산체계 수직 계열화를 완료하면서 미중 간의 관세 전장 속에서 경쟁 우위를 확보해 나갈 것이다 라고도 보여주고 있고, 이런 부분들이 최근에 이차전지 섹터의 강세 흐름 속에서 동사의 탄력적인 상승을 이끌어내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죠. 아, 일단 단기 상승폭이 컸던 데다가 오늘 캔들상으로 윗꼬리가 다소 길게 달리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서 그만큼 차익 매물도 증가하고 있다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아직까지는 상승에 대한 추세는 좀 더 유지가 될 수 있지 않겠는가 보여집니다. 그러면은 과연 추가적인 상승 랠리가 이어진다라면은 목표 가격은 얼마 정도로 잡아야 될지 이 부분에 대해서 김사부가 속 시원하게 해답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구독과 함께 좋아요 한 번씩 꾹 눌러주시면 더 좋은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김사부가 우리 시청자들 계좌를 불려드리기 위해서 완전히 공짜로 이 시초가방을 운영을 해드리고 있는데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수익들이 어마무시하게 터지고 있죠. 에, 김사부가 올해로 삼십오 년째 증권업계에서 전문가로 활동하고 있는데 각종 증권경제방송에서 계속해서 최우수 전문가로 선정이 됐었죠. 그만큼 종목 선정에 대한 능력이 탁월한 때문이었는데 이런 것들을 그대로 시초 가방에 갈아 넣어서 추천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수익이 엄청납니다. 그래서 대한민국 상위 일 퍼센트의 전문가들 과연 어떤 식으로 종목들을 수, 어, 일단 추천하는지 또 타점을 잡는지 이 부분에 집중을 해주신다면은 여러분도 큰 수익을 챙겨나갈 수가 있을 텐데요. 어, 잠시 한번 추천도 한번 살펴보고 그리고 또 코스모 신소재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분석을 해드리겠습니다. 어, 김사부의 시초가방은 추천 당일의 매도까지 깔끔하게 마무리가 되는데요. 지금 보시면 스크롤되고 드래그 되죠. 그래서 일체의 수정이라든가 조작이 없이 있는 그대로를, 어, 보여드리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 최근 성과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칠 일부터 보죠. 로보로보 또 사면 이렇게 두 종목을 해드렸잖아요. 지난주 금요일에. 그래서 사면이 매수가 대비 십사 퍼센트 정도 상승 중이니까 삼만 천오백 원 이상에서 매도를 수익을 챙기자라고 했고, 로보로보는 매수가 대비 이십 퍼센트 이상 상승 중으로 팔천삼백오십 원 이상에서 매도를 하자라고 안내를 드렸죠. 그리고 이번 주 들어서 이십 일 월요일 시장에서는 코데인, 어, 코데즈 컴바인 그리고 또 로보스타 눌림목 조정을 거치고 있었기 때문에 타점을 잡아드렸는데요. 로보스타가 매수가 대비 십삼 퍼센트 이상 상승 중으로 칠만 삼천오백 원 이상에서 매도를 하자. 그리고 코데즈 컴바인도 매수가 대비 십 퍼센트 상승 중이니까 삼만 이천 원 이상에서 매도를 해서 이걸 챙기자고 했어요. 오늘 시장에서는 삼영엠텍, 뉴로핏, 네페스아크 이렇게 세 종목을 해드렸는데요.
뉴로피시 매수가 대비 십 퍼센트 상승 중이니까 이만 오천구백 원 이상에서 매도를 하자고 안내를 드렸고, 네페스아크는 매수가 대비 십오 퍼센트 이상 상승 중으로 이만 이천이백 원 이상에서 매도를 하자라고 안내를 드렸죠. 그리고 삼영엠텍은 매수가 대비 이십사 퍼센트 상승 중으로 만 팔천삼백 원 이상에서 매도를 하자라고 했는데 결국 상한가까지 말아붙이고 있죠. 최근에 뭐 상한가 종목들 아주 심심치 않게 계속해서 터져주고 있는데 오늘도 삼영엠텍이 또 이렇게 상한가까지 진입을 했습니다. 보시다시피 적중률과 수익률이 타의 추종을 불허할 정도로 아주 압도적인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있죠. 일단 오늘 시장은 현재 탄력이 좀 둔화되고 있는데 전강후약 패턴을 보여주고 있어요. 하지만 지난 사월달 저점을 찍고 이번에 지수 상승률이 거의 칠십 퍼센트 정도를 기록을 하고 있죠. 이런 정도라면은 계좌가 백에서 이백 퍼센트 정도로 불어나는 것들이 당연한데, 물론 이보다도 더 큰 수익들을 챙긴 분들도 있겠죠. 하지만 보통 한 오십 퍼센트 정도 전후인 분들이 많고, 심지어는 이십, 삼십 퍼센트 정도에서 또 혹시나 제자리 걸음을 하다가 또 역주행을 해서 손실을 본 분들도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소외된 분들은 박탈감이 더 커질 수밖에 없죠. 불쌍해서 소외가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일단 낙담하고 있을 시간이 없습니다. 사 분기도 이제 두 달밖에 남지 않았어요. 그래서 집중을 해서 계좌를 불려가야 되겠는데요. 지금 김사부가 시초가방 지름길로 안내를 드리잖아요. 따라서 매매를 해보시면 지름길을 따라서 가면 계좌가 보다 좀 더 빨리 회복이 될 수 있겠죠. 그래서 일단 이 김사부 시초가방 무료이기 때문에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많은 분들 참여해서 지수 상승률 이상의 수익들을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 한 달에 최소한 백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현실화시켜보고 싶다. 이런 분들이라면 시초가방에 참여를 하시면 되겠는데요. 상단에 번호 있죠. 공일공에 팔삼이구에 구육공구로 지금 바로 김사부라고 문자 주시면 됩니다. 다른 건 필요가 없어요. 김사부라고 문자 주신 분들 시초가방에 합류해서 수익들을 크게 높여가시는 그런 계기를 직접 경험하게 될 겁니다. 그러면 이제 코스모 신소재에 대해서 이제 분석을 해야 되겠는데요. 이 코스모 신소재의 경우는 대주주 코스모화학이죠. 이 대주주인 코스모화학과 연계한 양극활 물질의 생산 측의 수직 계열을 통해서 이렇게 일단 경쟁력을 확보를 해나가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코스모화학이 폐배터리 리사이클로 원료를 정제하고 코스모 신소재가 이를 활용을 해서 전구체와 양극활 물질을 생산하는 그런 방식이 되겠는데, 효율성 증대로 해서 리사이클 및 전구체 공장은 코스모화학 울산 공장 내 설치되고, 또 코스모 신소재는 충주 공장에서 양극활 물질의 공장을 운영하고 있는 상황이죠. 특히 동사에는 이차 전지 소재뿐만이 아니라 일단 또 엠엘씨씨 이형 필름이라는 두 개의 성장축을 가지고 있는데, 지금 이차 전지 섹터가 좀 부진한 상태에서 엠엘씨씨 이형 필름에 대한 부분들이 또, 어, 실적에 선방을 해주는 요인으로 작용을 하고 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일단 동사에게는 에이아이 서버에 쓰이는 적층 세라믹 capacitor, 즉 엠엘씨씨 영 이엘 이형 필름 수요가 아, 늘어나는 데 따른 수혜를 기대, 아, 일단 입고 있는데요. 아, 세계 최대 규모의 엠엘씨씨형 이형 필름의 생산 능력을 갖추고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반도체 경기 반등을 촉매로 수요 확대가 본격화되고 있는데, 일단 생산 규모뿐만이 아니라 기술력 측면에서도 동종업계 최고의 기술, 아, 일단, 어, 이, 어, 수준을 유지하고 있는 것으로도 평가를 받고도 있습니다. 일단 동사의 실적은 상당히 좀 안정적이다. 아, 일단 볼 수가 있겠는데, 실적 측면에서 보게 되면은, 어, 이십이 개 분기 연속 흑자를 기록을 했어요. 이차전지 섹터가 어려운 상황에서 앞에도 일단 안정적인 실적을, 어, 이끌어내는 요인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죠. 두 개의 성장축이 있다고. 그런데 이제 삼 분기도 실적들이 나오면서 이제 이십삼 개 분기 연속 흑자를 기록하겠는데, 그만큼 역시 동사에게는 탄탄한 저력을 보여주고 있다라고도 볼 수가 있겠습니다. 특히나 양극재 부분이 고객사의 재고 조정이 마무리되는 사 분기부터 본격적인 실적 회복이 이끌어내지 않겠는가 보여지기 때문에 실적 모멘텀들도 사 분기는 더욱더 강화될 것으로 보여주고 있죠. 일단 수급 측면에서 체크를 해보면은 최근에 매도를 했던 외국인들이 다시 매수로 돌아서고 있고, 연기금이란가 투신 등에서 많은 수량은 아니지만 매수를 해나가고 있어요. 이런 부분들이 긍정적인데, 사실 일 차적인 목표 가격은 지난번에 일단 설정을 해드렸듯이 육만 원대 언저리라고 했었는데 이제 오늘 장중에 돌파가 있었죠. 이 가격대 돌파가 이루어지는 그러한 모습들을 보여주면 한 단계 더 도약들이 시도되어질 것이다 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지금 보시면 저항선들 주봉사로 돌파를 하고 있죠. 그래서 현재 시점에서 한 단계 더 추가적으로 상승에 대한 발판들을 구축을 해 나가고 있는데요. 월봉상으로 보면 구만 원대 강력한 지금 저항선이에요. 그리고 이전 고점이 팔만 원 수준이죠. 그래서 일단 육만 원대 안착하는 과정들이 필요해 보입니다만은, 기본적으로 이제 최근에 말씀을 드렸듯이 거래량이 활발하게 수발되면서 거래가 이렇게 회복이 되면서 손바뀜이 순조롭게 진행이 되어지게 된다라면은 추가적인 상승 시도가 이럴 것이다. 이럴 경우는 칠만 원에서 최대 팔만 원까지 이번에 상승에 대한 랠리가 진행이 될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변동성이 확대되는 구간에 있기 때문에 김사부가 일단 매수라든가 매도에 대한 타이밍을 실시간으로 안내를 드리고 있어요. 이거 아주 효율적이죠. 그래서 실시간 대응을 받으시면 되겠는데요. 현재 보고 있는 영상 하단에 보면 더보기가 있죠. 더보기를 꾹 누르면, 어, 눌러서 일단 코스모 신소재라고 적고 매수 가격 비중 등을 적어주시면 김사부가 최적의 매수와 매도에 대한 급소 를 포착을 해서 실시간으로 안내를 드립니다. 아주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겠죠. 많은 분들이 이용해서 혜택을 받으시고 있는 거니까 활용을 해주시면 되겠고, 이게 어렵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상단의 번호로 그냥 코스모 신소재라고 종목명을 문자로 보내셔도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링크의 경우에 일단, 어, 지금 시초가방의 입장이죠. 앞에서 시초가방 보셨습니다만은 수익들이 어마무시하죠. 구독자분들 백 퍼센트 무료 입장인데 시청자들 마찬가지로 백 퍼센트 무료 입장이에요. 일단 다만 구독 한 번씩은 눌러주시면 좋겠다라고 하겠는데요.
연말까지 이제 두 달 정도밖에 채 남지 않았어요. 그래서 어, 계좌 관리에 보다 좀 집중을 해주셔야 되겠죠. 그래서 최소한 이백오십에서 삼백 퍼센트 정도 이렇게 수익을 챙겨보고 싶은 의지가 있는 분들은 두 번째 링크를 통해서 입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김사부가 일단 프로젝트를 하나 진행을 하고 하겠는데요. 이 프로젝트 역시 마찬가지로 무료라는 점 말씀을 드리는데 대상이 있습니다. 대상은 불장이잖아요. 지금 현재 지수가 코스피 지수가 칠십 퍼센트 정도 가까이 올랐어요. 그런데도 소외가 됐던 분들, 이 불장에서 소외가 되고서 계좌가 전혀 회복이 되지 못하고 뭐 역주행을 했다든지 뭐 일, 이십 퍼센트 정도, 어, 상승에 거쳐서 지수 상승률에 크게 미달한 분들, 이런 소외된 분들을 대상으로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는데요. 어떤 프로젝트냐면 바로 시초가 공략은 마찬가지인데요. 그래서 시초가 공략을 잘 하고 있는 분들, 수익을 잘 내는 분들은 그대로 지금 그대로 따라서 하시면 돼요. 그런데 제대로 대응을 하지 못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은 어, 일단 복리의 기적을 통해서 마법을 한번 부려보자. 그래서 주식은 복리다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려고 하는데요. 단돈 백만 원으로 스타트를 합니다. 그럼 백만 원 얼마를 벌겠어 이렇게 생각하시겠지만 그건 복리의 마법을 제대로 파악을 하지는 못해서죠. 딱 반년이면 일억 이상이 계좌에 꽂히게 되는 아주 신기한 경험을 하실 수가 있겠는데요. 일단 아인슈타인도 세계 팔 대 불가사이자 인류 최고의 발명이라고 복리에 대해서 칭찬을 늘어놓기도 했었죠. 그래서 이 복리를 계산을 해보면 일별 병리도 가능하겠습니다만 현재는 진짜 퍼펙트하게 김사부가 맞춰드리고 있는데요. 그래도 시장이 이제 조만간 변동성이 나타나겠죠. 얼마나 하더라도 전강후약 패턴을 보여줬잖아요. 이렇게 변동성이 나타나면은 또 충격 조정을 받으면서 시장의 단간에 또, 어, 조정이 커지면 김사부도 뭐 어쩔 도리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럴 경우는 칠십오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까지 적중률이 떨어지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매일 복리를 계산하기 어렵겠죠. 하지만 한 달 지금까지 평균을 봤을 때 한 백이십에서 백오십 퍼센트는 무난하게 수익들을 시장이 좋을 때나 나쁠 때나 그 이상은 올리지 않겠는가라고 평균, 아, 평균이 나오고 있어서 최저 보수적으로 백이십 퍼센트 수익률을 한 달 잡았습니다. 그래서 복리를 계산해 보니까 처음에는 백만 원 가지고 백이십만 원 벌잖아요. 첫 달에는 백이십 퍼센트 수익이니까. 그래서 총 원금이 이백이십만 원 늘어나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에다가 백이십 퍼센트, 이백이십만 원 백이십 퍼센트 하니까 이백육십사만 원 수익이 나서 이렇게 되고 육 개월 뒤에는 무려 일억 천삼백삼십칠만 구천구백 원이 계좌에 꽂히는 것이죠. 아주 대단하지 않습니까? 이게 바로 복리의 마법인 것이죠. 그래서 지수 상승에도 불구하고 불장이 펼쳐짐에도 불구하고 내 계좌만 변함이 없다. 오히려 역주행을 했다. 이런 분들이라면 이번 프로젝트 잘 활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공일공에 팔삼육에 구육공구로 문자로 일억이라고 전송을 주시면 이 일억 찍기, 내년 한 유월 정도에는 계좌가 백만 원 출발해서 일억을 찍는 그런 아주 신기한 경험들이 직접 해볼 수가 있겠는데 많은 분들 성원을 해서 이번 기회를 잘 활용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